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주목하는 교회, 오늘은 재정 축복 받는 교회입니다. 2월부터 우리는 금요일마다 재정 축복 기도를 열고 있죠. 성도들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미래 세대들에게 빚을 물려줄 수 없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나라의 경제가 어려울 때는 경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재정 축복은 첫째, 하나님이 원하실 때 가능합니다. 둘째, 성도들은 부르짖어 기도해야 합니다. 셋째, 지혜롭게 나눌 때 가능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어집니다. 본문은 초대교회가 자신들의 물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한 마음입니다. 한 마음 되는 교회. 마음이 나뉘어져 있다면 물질 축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받아도 엉뚱하게 새 나갈 것이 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는 남자와 여자, 이방인과 유대인, 노예 계급이나 귀족들까지도 모두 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재정 축복을 받는 비결일 것입니다. 두 번째, 나누는 교회입니다. 재정은 모으라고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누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창조 명령을 보십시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세 가지입니다. 창조 명령은 앞장서라, 적극적으로 확산시키라는 것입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모으기만 하면 돈의 기능이 사라질 것입니다. 앞장서서 적극적으로 확산시킬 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가난한 사람을 돕는 교회입니다. 성령 충만을 경험한 이후로 초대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이기적인 죄성을 버리고 한 마음과 한 뜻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합니다. 이들은 사도들의 부활 메시지를 듣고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으나 곧 사셨고 부활하심을 목격하였기에 자신들의 물질을 일시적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을 재물을 잠시 관리하는 청지기로 여긴 것입니다. 그 결과 34절에 보면 가난한 사람이 교회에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재정 축복을 받는 원리도 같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찾는 것입니다.
네 번째, 본이 되는 교회입니다. 초대교회에서 재정을 풍성하게 나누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36절을 보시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그랬습니다. 어렵고 힘든 교회를 돕고 성도를 돕는 것은 경제적으로 넉넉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넉넉한 사람들 구제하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요셉이라는 이름의 뜻 플러스 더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요셉에서 바나바로 바뀝니다. 바나바는 위로한다, 권면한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그의 이름 혹은 별명처럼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절망 속의 사람들을 희망을 품게 하고 낙심의 사람들이 다시 살아날 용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요셉이라 부르지 않고 위로의 사람 바나바라고 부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많아질 때 교회는 재정뿐 아니라 영적으로도 충만해집니다. 아멘.